내 팔에서 당장
가보자. 헤이븐 근본 map.
적 발견. 연막 투하 완료. 지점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플레이.
A 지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Nice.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 오. 포세이큰 Vandal 미쳤다. 네, 숭시 아니 숭석 있는 건가? 모르겠는데. 어, 나 왜 구분이 안 되냐? 헉, 야, 잠깐만, 나 이거 아, 돈 써버렸다. 미친, 어떡해.
총 발견.
Free Vandal. 도 찾겠다. 아, 이제 좀 생각을 하고 플레이해. 브림스토나. 난 두 번 당해주지 않아.
연막탄 투하.
아, 진짜 까비. Mid Omen super low. 그쪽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체임버 있어가지고 그냥 아예 mid를 막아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 녀석아, 너무 쉽다.
어이, 나
Heaven인데? 아, under heaven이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Shit! 머리 빵! 응? 냠냠냠. 근본 프라임 써보자. 근본 프라임이 맞지? 저 무슨 이상한 크로마야. 수가 없어, 오퍼를. 오! 이게 바로 전투 자극제.
아주 깨끗해.
Nice. 오퍼는 내가 받아가도록 할게. 너의 포세이큰 오퍼 내가 먹어버렸지. 얼마나 맛있어. 혹시 모르니까 shorty 하나 챙겨놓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한번 C를 날려보도록 할게 이러면. 와, 졌다. 아, 연막 때문에 자리를 못 잡았어 바로.
저리 비켜!
아, 오퍼레이터 진 거 진짜 너무 자존심 상하는데? Sorry. My bad.
처치.
Wow, 까비스. 나 살짝 자존심 상할라 그래. 인버 자식. 나 살짝 자존심 상할라 그러거든? 오빠 한 번만 더 할래. 진짜 한 번만 더. 아니 이런데, 아, 인버가 안 온다고? 조금 서러운데 나는. 아, 비비비비비. A링크 A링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링크. 어, 에이미스. 아, 브리치상. 다음에 바로 내리고. 아니 그 미친 브리치 맞고.
재장전 중.
시야 확보 중.
시야를 훔치겠어.
빠른 강제설 박아버리고.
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 전개. 재장전 중.
끝이다.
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마 죽일 뿐다. Nice nice.
여기다. 드론 출격. 여기 자극제 간다. 받아라.
막아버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 하늘이 열린다. 공격하러 온다. 적은 처치했고. 빙고.
시야를 훔치겠어.
연막 투하 완료.
벌벌 떨어라. 눈 감으랬지. C 지점.
재장전 중.
안 보이는 소라고?
무결점 플레이.
Nice, nice.
여기 자극제 신호기.
재장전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받아라.
Heaven, heaven. Heaven chamber. Don't peek, don't peek. Don't peek, don't peek.
시야 확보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다. 좋아.
Nice.
백질 보충이나 하러 가실까?
공격팀 승리.
개지렸다, 이거.
자랑스럽.
브림스톤이 게임을 집도해. 어.